잠깐만. 아! 적당히 하세요, 여러분들. 적당히. 발탄? 발탄 go? 발탄 go? <laughs> 아니, 너 뭐 되게 많이 바뀌었다. 엄청 많이 바뀌었는데? 아, 근데 이게 뭐가 필요했지? 진짜 다 까먹었어. 몰라, 몰라. 몰라, 몰라. 그냥 가. 나이스. 고기를 너무 잘 다졌죠.
저희 이구수레이 써주실 거죠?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웨이 쓴다고요? 웨이? 웨이? 어떻게 써요? 왜? 이? 뭘로? 웨이 어떻게 써요? <laughs> 박재함. <laughs> 우와, 나 투사! 여러분 보셨어요? 나 가족 사진에 들었다. 근데 저 진짜로 쿠크를 제가 하게 되면 문제가 뭐냐, 저 진짜 안 한 지 너무 오래됐다고 미리 말씀드렸어요. 진짜 진짜 쿠크도 안 한 지 엄청 오래됐는데 연습을 하긴 했는데 제가 문제가 빙고를 할 줄 몰라요. 빙고를 해본 적이 없어요. 왜냐면 저는 피지컬 파이기 때문에 굳이 그 머리를 쓰는 게 너무 귀찮아가지고 그냥 알려주세요. 여러분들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알려주세요. 어디다가 놓으면 돼요? <laughs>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거든요, 저는. <laughs> 그랬기 때문에 제가 2마, 3마, 4마 가면은 또 시간도 아깝고 아이템도 아깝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한테 1마를 주시는 게 굉장히 제일 좋은 선택일 거라고, 합리적인 선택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라고 가스라이팅을 하죠. 와, 너무 떨려. 어떡해. 저는 근데 레이드 통틀어서 쿠크를 진짜 제일 좋아해요. 왜냐면 노래가 너무 좋잖아. 제가 재즈 그런 음악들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쿠크를 처음 했을 때 너무너무 긴장도 하지만 되게 설렜었어요. 이 페이지에 나오는 노래를 제일 좋아해요. 예쁘죠? 맵 예쁘죠? 안녕하세요. 쿠크 페스티벌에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가시죠. Let's go. 긴장된다. 너무 긴장돼요, 여러분들. 와우! 여러분 숫자 뭔데? 야, 나이스. 나 지금 너무 긴장했어. 너무 긴장했어.
나 로아 재능 있어? 제가 근데 여기서 제일 많이 틀려요. 긴장을 엄청 해. 자, 이 친구 따라하는 겁니다. 이건 또 다른 거 해야 되는데 틀렸다! 또 틀렸다! 하지만 죽지 않죠. 단단하기 때문이죠. 날아가는 거야. Let's go! 아파요. 아파요. 여러분, 2페이지 가겠습니다. 안 돼요. 이러지 마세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스코입니다.
찾을 수 있을까?
이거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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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나 이거 몰라, 나 이거 몰라, 나 이거 몰라. 알려줘, 알려줘, 알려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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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해줘, 해줘, 해줘. 8줄 해줘, 해줘. 해줬다, 해줬다, 해줬다. 근데 저 마리오 여러분들 얘기할 게 있어요. 지금 방송을 보고 계시다면 알고 계시다시피 어머! 홀나님이 3번을 가신대요. 저는 1마 가겠습니다. 스트리머가 3마를 안 가? 그럼 나 3마 가? 근데 3마 가.
숙련이면서 산말을 안 까?
나 숙련이라 한 적 없어 여러분. 나 재활이라고 했어. 나 재활이라고 했어 여러분. 나 재활이라 그랬어. 나는 숙련이라고 한 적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들이 원하시니까 3마를 가보도록 할게요. 이게 3패군요. 저 3패 노래 제일 좋아합니다. 나 갇혔어, 갇혔어. 해줘, 해줘, 무력 해줘. 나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 아, 커피 마셔서 그런가? 잠깐, 잠깐, nice, nice, nice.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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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 안 나와? 나 안 나와? 나 안 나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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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뭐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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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이, 에, 에, 에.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거 뭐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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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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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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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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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하고 반대, 반대, 반대.
아, 잠깐만. 점프 뭐야? 점프 뭐예요? 점프! 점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파랑. 또 뭐야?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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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어떻게, 어떻게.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뭐야? 안 돼. 아, 근데 끝났어. 네 맘대로 끝을 내.
무효야.
전부 무효.
뭐야?
진짜 시작은 지금부터라고. 해줘 짝짝짝 해줘 짝짝짝 해줘 짝짝짝 해줘 짝짝짝. 갑시다. 빙고 빙고 아 빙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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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고. 아이 신난다. 공짜 버스 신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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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스 신난다. 달려 달려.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알았어. 나 방송각 보려고 그랬던 거거든요, 여러분들. 말도 헛나오네. 방송각 보려고 그런 건데 좀 다시 한번 잘 해볼까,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여러분들. 우우! 우후후. 아, 급해, 급해, 급해. 아, 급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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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해. 무빙, 무빙. 뭐야, 뭐야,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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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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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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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저 여러분, 저는 믿고 있었습니다. 아, 재밌다. 오랜만에 쿠크 하니까 진짜 재밌었어요. 저 근데 나름 잘하죠? <laughs> 눕는 거 잘했대. 네, 아니, 눕는 거 잘하긴 했지. 그 나만큼 눕는 거 잘하는 사람 좀 되게 보기가 좀 드물거든요. 아, 저게 뭐야? 아, 저게 뭐야? 여러분, 이러지 말아주세요. 이러지 말아주세요. 이러지 마! 아, 여기 어떡해.
아, 옷 입으셨네. 입으시니까 잘생기셨네. 아이, 아이, 아이. 와, 저 하나 선물 받았어요. 이게 뭐지? 어머, 이게 어머. 아, 이거 일부러 이런 거 주신 거구나. <laughs> 이게 3번 분의 옷이. 잠깐만, 나도 저거 할 수 있을 것 같아. 봐봐요. 좋아요. 그러면은 염색을 하러 갈게요. 아, 있다. 자, 여러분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귀여운데요? 여러분, 귀여워요. 귀엽지? 아니, 왜 으 그러고 있는 거예요? 원래 지금 이런 거를 지금 원하신 거 아니었어요? 이런 걸 원하셨잖아요. 제 캐릭터가 이런 옷 입는 거 되게 별로라고 생각했는데 나름 또 귀엽네요. 전 이걸로 가겠습니다. 이걸로 가고, 바지! 남자는 핑크라고 하셨으니까 핑크색이, 오! 어떠십니까, 여러분들? 아니, 진지하게 말하니까 왜 이상하대? 아니, 언제 이런 거 해달라며! 저희가 잘못했어요.
그룹에서 지수양이 제일 정상이라고 생각한 자신을 반성합니다.
아니, 근데 난 이걸 바라지 않았어. 바라지 않았는데 여러분들이 바란 거예요. 나는 그냥 망사를 하려고 했는데 여러분들이 그런 걸 원했을 뿐입니다. 짜자잔. 아, 잠깐만. 저기 잘생기긴 했어. 와, 이렇게. 아, 잠깐만. 저분은 뭐야. 아! 적당히 하세요, 여러분들. 적당히. 여러분, 적당히. 적당히.